오늘은요, 집에서 끓이면 뭔가 항상 조금 아쉬웠던 된장찌개. 한 숟가락만 더 깊었으면 그런 느낌 있으시죠? 오늘 제가 딱 그 깊이를 살리는 작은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.
먼저 양파와 감자, 애호박을 먹기 좋게 썰어 준비해주세요. 이제 냄비에 물을 붓고 된장을 체에 걸러 깔끔하게 풀어줍니다. 이 단계에서 깊은 맛을 위해 꼭 천천히 풀어주는 게 좋아요. 여기에서 바로 오늘의 비법이 들어갑니다. 이건 많은 양이 아니라 정말 아주 조금만 넣어도 된장찌개의 깊은 맛이 확 살아나는 포인트예요. 국물의 텁텁함을 정리해주고 은근하게 감칠맛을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. 딱 이 타이밍에 들어가야 효과가 가장 좋아요. 이제 여기서 카레가루를 아주 조금만 넣어줍니다. 국물이 훨씬 더 깔끔해져요. 이렇게 하면 집에서도 깊은 맛의 된장찌개가 완성됩니다. 정말 이 한 꼬집만 넣으면 왜 맛의 깊이가 확 달라지는지 바로 느끼실 거예요.
집에서도 이렇게 깊은 맛 낼 수 있습니다. 작은 비법 하나가 집밥을 완전히 바꿔줘요. 다음 영상에서도 꼭 도움이 되는 집 비법 가져올게요.